2005년 10월 20번 문제예요. 자, 우리 A 한번 볼게요. 얘들아, A에 너네 이거 중학교 때 외우기 힘들지 않았어요? 쌤이 또 쉽게 외우는 <laughs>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원래 be used to 동사 원형이 있고요. be used to 동명사가 있고요. 또 비동사 빼고 그냥 used 동사 원형이 있어요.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되는 부분이죠. 자, 먼저 be used to 부정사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쌤은 요렇게 요렇게 끊게 했어. 여러분, to 부정사가 여기서 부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수동태니까 뒤에 문장 완전해서, 그죠? 앞에 문장 완전해서 뒤에 부사적 용법으로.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 이용되다라고 하면 너는 딱히 외울 필요 없잖아요. 실제로 얘 뜻이 뭐냐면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얘들아, 하기 위해서 이용되는 거나 하는데 이용되는 거나 똑같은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 요거 외우는 거 좀 어려워하실까 봐 쌤이 만들었거든. 자, be used 나올 때 이게 이용을 하는데 얘들아, ing면 우리 진행의 의미가 좀 담겨져 있잖아. 물론 여기서는 동명사로 쓰였지만 쉽게 외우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얘들아, 어려운 것도 계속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익숙해지죠. 그래서 쌤 요거 어떻게? 이용을 계속하니까 익숙해지는 거야. 그래서 VING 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VING 하는데 익숙해지다. 요렇게. 아셨죠? 자, 계속하니까, 계속 이용하니까 익숙해진다. 요렇게 확인하시면 좀 외우는데 편하실 것 같고요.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서 과거에 했는데 지금은 아니야. 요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얘가 필요한 건 아니고 이 두 가지를 지금 묻는 거잖아. 결론은 뭐 해야 돼요? 너희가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지 뭐. 그치? 해석으로 문제를 푸셔야 돼요. 그럼 얘들아, did you know? 너 알았어? 뭐를? that절을 알았어? 빛이 can be used to. 자, 여러분 여기 일단 to 앞에 끊어볼게요. 소로부터 더 많은 우유를 얻기 위해서 불을 사용한다라는 거 알았어? 이게 맞겠죠? 그쵸? 그래서 얘들아, 여기에 이 to부정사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불을 사용하는 목적을 설명하기 위해였던 거예요. 그럼 얘들아, 요거 일단 필기해 주시고요. 쌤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get했고 그 다음에 우리 B 한번 볼게요. 얘들아, B 문제 어떻게 풀어요? 우선 금방 뚝딱 풀어요. 왜? Than이 나왔잖아요. 비교급 문제는요, 이렇게 항상 힌트가 주어집니다. 왜? 한 쌍을 이루잖아요. 원급이면 as as, 비교급이면 어떻게? ER에 than 붙이잖아. 그래서 여기에 more than 이렇게 쓰시면 되죠. 왜? B의 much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얘 원급이라고 쓰죠. 그쵸? 그리고 얘 비교급이 뭐예요? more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최상급이 뭡니까? The most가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much가 쓰일 때가 있기는 하지. 언제 쓰이죠? 기억나야지. 비교급이 나오면 비교급 앞에 쓰여. 알았지? 그래서 이때는 해석을 어떻게 하죠? 얘를 강조하기 위한 거니까. 강조니까 어떻게? 훨씬으로 쓰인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는 much가 훨씬으로 쓰이려면 more이 같이 나와야 돼. 그래서 얘는 정답이 more이 돼야 되는 거니까 우리 get more checking 한번 해볼까? Get more. 어머. 그럼 얘들아, 여기서 much가 아니니까 뭘 여기 이렇게 해야겠지? 그럼 얘들아, 정답은 C밖에 될 수가 없다는 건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C가 포함되어져 있는 문장에서 but이 접속사, no one의 one이 주어, 그리고 얘들아 is가 동사죠. 그리고 난 다음에 확신하지 못한다는데 뭐를 확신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얘들아, 얘는 뭐예요? 확실하지 못한 거에 대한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럼 얘들아, 우리 간접 의문문 어떻게 쓰지? 간접 의문문의 어순은 일반적으로 의주동을 적잖아요. 그래서 의동주가 아니라 의주동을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 그래서 정답은 몇 번 되는 겁니까? 2번이 되는 겁니다.